안녕하세요. 카터뷰 튜닝 끝판왕의 이아나입니다. 삐까! 여러분, 며칠 전에는 제가 신혼여행을 안 가고 튜닝 끝판왕 촬영 온 새신랑을 보여드렸죠. 오늘은 우즈베키스탄 튜닝 끝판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실화 실화. 저도 솔직히 말해서 차주분이 튜닝 신청을 할 때까지도 외국인인 걸 몰랐어요. 왜냐하면 한국어 카톡을 너무 잘해. 그래서 전혀 몰랐는데 차가 이렇게 촬영장에 들어오고 차주가 내렸는데 뭔가 이상해. 되게 잘생겼는데 이목구비가 지나치게 뚜렷해서 가까이 갔더니 외국인이야. 그래서 이제 순간 당황했죠. 이거 어떡하지 했는데 정말 우즈베키스탄 차주의 튜닝 끝판왕 차량입니다. 궁금하시죠? 바로 모셔볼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유학생 잠시디라고 합니다.
아니, 저는 카톡 아이디가 잠시드길래 뭐 잠시 드라이브를 해서 잠시드구나 했는데 진짜 이름이 잠시드 씨였어요. 그럼 성이 잠 이름이 시드인가요?
네, 잠시대입니다.
진짜구나. 우와. 자, 우즈베키스탄에서 한국 온 지 얼마나 됐나요?
한국 온 지 한 4년?
한국에서는 약간 매너가 있어요. 여자보다 약간 앞쪽에 서서 여자 얼굴이 커 보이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 안 그래도 지금 얼굴 조그맣고 눈은 이따만한 사람 왜 자꾸 뒤로 가요? 이만큼 와요. 이만큼 와요. 거기서 움직이면 안 돼요. 도망가면 안 돼요. <laughs> 자, 한국에서 지금 유학하고 있다 그랬는데 어떤 거 공부하고 있어요?
저 우리 충남대학교 경제학과 공부하고 있어요.
아니, 보통 이제 유학을 가서 차를 튜닝한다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하게 됐어요?
저 어렸을 때부터 차에 대한 좀 관심 있어가지고 차를 가져오고 조금씩 조금씩 튜닝을 해놓고 좀 그렇게 됐어요.
지금 보니까 조금이 아닌데 이거 튜닝 비용이 공개되면 우즈베키스탄에서 엄마한테 혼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아닙니다.
자, 한국 유튜브 많이 봐요?
네, 많이 봐요.
한국에 와서 자주 보는 유튜브.
한국에서 자주 보는 유튜브 곽튜브하고, 아니 처음에는 이아나 TV고요.
아, 처음에는 이아나TV고요. 아, 사회생활을 배웠네, 한국에서. 그리고요?
많이 보는 곽튜브 많이 봐요. 제가 원래는 여행 유튜브 많이 보거든요. 그리고 차 유튜브는 이아나 TV만.
우파TV 안 봐요?
우바디 봤는데 구독을 안 했어요.
봤냐, 우파? <laughs> 구독 안 했대요. <laughs> 자, 이아나TV에 출연 신청을 했어요. 이유가 있나요?
제가 그냥 한국에 있을 때는 좀 추억이라고 시간 많이 지나도 유튜브에서 좀 차를 볼 수 있어서 좀 신청을 했어요.
아, 맞다. 나중에 우즈베키스탄 돌아가도 이게 추억이 되겠군요. 자, 그러면 우즈벡에 있는 가족들한테 한마디 남기세요.
일단은 엄마, 아빠 안녕하세요. 아, 잠시만. 그런 거 처음이라서 제가 좀 헷갈렸는데 뭘 해야 될까요? 그거 안 하면 안 될까요?
아, 엄마 아빠한테는 할 말이 없어. <laughs> 튜닝 내역 좀 보니까 튜닝 내역이 생각보다 엔진룸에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했어요. 와, 140마력이 나온다고요?
네, 140마력인데 그 다음에는 좀 수리를 해놓고 140 좀 올렸어요. 146 정도?
이렇게 엔진룸에 투자를 많이 한 이유는요?
지금 스파크가 경차라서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그런 문제 아직 준비 안 했는데 잠깐 어려운 문제 아직 준비 안 했어요.
자, <laughs> 마지막으로 출연해서 하고 싶은 말.
중에서 하고 싶은 말 그런 거 안 하면 안 될까요? 힘들죠.
<laughs> 아, 재밌어.
<laughs> 그거 올려지
<laughs> 자, 여기까지 잠시 뒤에 인터뷰였습니다. 이제 튜닝 내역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릴게요. 뿅! 뿅은 해줘요!
뿅.
오, 알아? <laughs> 자, 이 차량 쉐보레 스파크고요. 2011년형 차량입니다. 앞쪽 보면은요. 어우, 야, 스파크인데 왜 이렇게 싸납게 생겼어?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커스텀 범퍼 해놨고요. 여기 쪽에만 구멍을 5개를 뻥뻥뻥뻥 뚫어놨어요. 이게 약간 뭔가 좀 열도 좀 식히는 용도기도 하지만 장식 효과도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니, 근데 저쪽은 왜 안 뚫었어요? 한쪽만 예쁘게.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제가 한쪽에만 머리 핀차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엔진룸 열어보면요. Wastegate 타입 산타페 터빈 넣어놨어요. 터보 대응 인젝터 라인 수정. 이건 또 투스카니에서. 자, 대용량 인터쿨러와 HKS blow-off 밸브, 오픈흡기 정품 필터 수제로 했고요. 고급유 매핑까지 해서 진짜 요 조그만 게 140마력이 넘는다고 합니다. 자, 이쯤에서 blow 밸브까지 달아놨으니까 궁금하시죠? 배기음 듣고 올게요. 뿅! 일단 이 차량 body kit을 해놔가지고 전체적으로 차를 좀 wide하게 해놨고요. 그리고 HSD 일체형 서스를 해서 조금 이렇게 짜세를 잡아놓은 차예요. 자, 튜닝에서 국룰이 low and wide잖아요. 그래서 약간 low하게 서스로 잡아놓고 wide하게 over fender로 조금 더 덩치를 키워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over fender 일체감이 너무 괜찮은데? 자, 그리고 over fender를 하면 이제 바퀴를 좀 더 바깥으로 빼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hub space는 주문 제작으로 해서 앞뒤 바퀴를 바깥쪽으로 빼줬습니다. 저는 사실 휠이 가장 마음에 드는데 15인치 high offset 어드반 휠 넣어놨어요. 오, 휠이 얘가 실버잖아요. 너무 잘 어울려요. 저는 이 휠이 가장 마음에 들어서 우리 차주분한테도 이 차량 튜닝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거 뭐예요? 했더니 이 휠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역시 사람 눈이 다 똑같다니까요. 우즈벡이건 한국이건 튜닝에 대한 눈은 똑같구나. 뭔가, 근데 차주분하고 자꾸 얘기하면은 진짜 한국 동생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지하게 물어봤습니다. 이번에 축구 어느 나라 응원했어요? 아, 그건 우즈벡 응원했더라고. 외국인이었어. 한국 동생 같은데. 와, 뒤쪽으로 오니까요. 이게 우즈베키스탄의 상징이래요. 그래서 저도 잠시드한테 요걸 배웠거든요. 요게 그 코튼 목화고요. 그리고 요게 쌀이래요. 달, 별, 새, 그리고 얘가 약간 뭐 산이나 빛이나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즈벡의 상징을 이렇게 딱 붙여서 <laughs> 뭔가 우즈벡의 자긍심을. 그리고 놀랍게도 이 차 스파크 수동입니다. 어우, 수동 운전을 멋지게 하는 남자 완전 멋있잖아. 자, 그리고 배기 같은 경우에는요. 아까 배기음 멋지게 들어보셨죠? 에이준 머플러에다가 티탄 싱글 머플러 팁까지 해서 뒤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뒤쪽은 사실 크게 볼 게 없어요. 근데 약간 저는 오늘 좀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와, 이제 튜닝 끝판왕에도 외국인 구독자가 있고 우리나라에 유학 온 사람들도 튜닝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신기했고요. 저는 사실 외국인 튜닝 끝판왕 출연자가 오늘이 첫날이라 되게 신나. 나만 신나는 거 아니지. 룰루 운전 운전. 스파르코 핸들인데요. 우리가 흔히들 이거 핸법이라고 많이 하죠. 네, 그 핸들 달려있고 요렇게 해서 핸들을 내 몸에 가까이 놨기 때문에 요쪽에 요게 좀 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연장 키트으로 해서 요렇게 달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운전대에서 손을 놓지 않고도 조작할 수 있게. 사실 삐까도 그 구조 변경하기 전에 요렇게 해놨던 기억이 있어서 제가 좀 요걸 알죠. 자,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 요식 되게 오랜만에 보지 않아요? 요즘은 이제 전동 사이드미러가 많이 나오지만 요게 의외로 가장 최근까지 있었다고. 요거 너무 반갑다. 자, 그리고 게이지들 보이고요. 포칼 스피커도 보이고요. 어우, 기어 노브가 아주 그냥, 수동운전. 얼마 뒤에 아마 다음 주인가 제가 그 대형 버스 촬영하러 가거든요. 근데 유튜버 중에서도 이제 대형 면허 있는 사람들은 시승을 하라라고 하는데 제가 대형 면허가 있잖아요. 가서 온갖 자동차 유튜버들 앞에서 대형 버스 시승을 해야 되는데 저 수동운전 면허 딸 때 말고 안 와봐가지고 걱정이에요. 잠시드, 나 이거 잠시 몰아봐도 돼? 안 돼? 알았어.
2열은 시트를 접고 캠핑 장비를 해놨어요. 간단하게 차박도 할 수 있게. 근데 잠시드님 키가 커가지고 여기 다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라는 걱정을 살짝 해봤습니다. 여러분 요거 되게 추억 돋지 않아요? <laughs> 정말 스파크 2011년형 그렇게 오래된 차가 아닌데 이런 그 옵션이 좀 빠져있는 차량을 사가지고 이렇게 튜닝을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좋아하는 마음은 그냥 세계 공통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더더욱 좀 기분이 좋고 보람 있어요. 우리 잠시드 운전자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뷰가 너무 짧았어요 하시는 분들은 요 인스타그램 팔로우도 해주시고요. 여러분 이아나TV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멀리서 올라와 주시고요. 차량 협찬해주신 우리 차주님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차도 튜닝끝판왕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카톡 이아나TV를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안녕. 뿅!